오늘 본문의 말씀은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죠. 교회에 안 다니는 사람들도 성경에서 유명한 사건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모세가 홍해를 가른 사건, 물론 모세가 직접 한 것은 아니지만 그것하고 솔로몬의 재판 이야기, 그리고 오늘 본문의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가 아닐까 합니다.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흔히 비교도 안 되는 강자와 약자가 맞붙어서 싸울 때 흔히 그것을 비유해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청, 청소년 월드컵 그 경기가 있었습니다. 한국과 브라질이 붙었는데 아나운서가 설명하기를 아, 이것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아나운서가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골리앗이 어디일까요? 브라질이 골리앗이겠죠. 그리고 한국은 아마 다윗이 아닐까 합니다. 그러면 성경대로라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한국이 이겼어야죠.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브라질이 이겼습니다. 한국이 졌죠. 성경과 현실은 같지 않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대목입니다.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는 주일학교에서 흔히 등장하는 설교 메시지입니다. 단골로 등장하는 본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어느 목사님 설교를 듣다가 이 본문이 의외로 주일 대예배 시간에는 거의 설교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일학교에서는 가장 많이 설교가 되는데 대예배에서는 이 본문이 설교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듣고 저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주일 대예배 시간에 이 설교를 들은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그 목사님 설명에 의하면 현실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현실에서는 늘 골리앗이 이기는 모습을 보기 때문에 다윗이 이긴다는 내용으로 설교를 하면 성도들이 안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아, 일리가 있는 말이다 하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골리앗은 어떤 사람일까요? 블레셋의 대표 장수입니다. 싸움을 도두는 자입니다. 그리고 키가 거의 삼 미터에 달하고 입은 갑옷, 물고기 모양의 입은 갑옷만 해도 그 무게가 약 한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 어마어마한 무게의 갑옷입니다. 머리에 노투구를 쓰고 등에는 단창을 메었는데 단창이라고 하지만 그 손잡이만 해도 베틀채 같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도저히 항거할 수 없는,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장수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라고 합니다. 이미 골리앗의 명성은 그가 어렸을 때부터 어, 파다하게 퍼진 것 같습니다. 어려서부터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반면 다윗은 어떤 사람일까요? 다윗이 싸움에 나간다고 했을 때 이스라엘 진영에서는 누군가 우리 가운데서도 대표 선수가 나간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스라엘 진영은 크게 함성을 지르며 환호했을 것입니다. 이 소리를 듣고 골리앗도 아, 드디어 누군가 저쪽에서도 나오는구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게 됩니다. 이렇게 둘러봤다는 이야기는 처음에 발견을 못했다는 이야기죠. 한참을 둘러보고 나서 한 젊은이를 발견하게 되는데 갑옷도 안 입고 손에는 막대기 하나 딸랑 들고 나오는 것입니다. 골리앗이 보고 얼마나 기가 막혔겠습니까? 이게 참 말도 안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대하여 마주 나오는 다윗을 보고 한마디 하는 거죠. 너 지금 나를 푸들로 보고 있는 거냐? 어? 내가 지금 네 눈에는 개밖에 안 보이냐? 어떻게 그렇게 막대기 하나만을 들고 나에게 나올 수가 있느냐? 누가 봐도 다윗이 이길 가능성이 전혀 없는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성경에서 묵상하거나 또는 설교를 듣거나 적용할 때 어떻게 적용을 하세요? 다윗은 누구? 다윗은 나. 그리스도인이 이 본문을 묵상할 때 거의 백 퍼센트 나를 다윗에 적용시킵니다. 내 앞에 있는 큰 문제는 골리앗이라고 생각을 하죠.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는 묵상하면서 아, 내가 골리앗이구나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정상이 아닐, 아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러한 묵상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자신을 골리앗이라고 묵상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나를 다윗으로 생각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문제는 성경이 진리라면 다윗이 항상 이겨야 하는데 현실에서는 다윗이 진다는 것입니다. 나를 둘러싼 거대한 문제들 앞에서 나는 너무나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냥 깨져버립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대로라면 다윗이 이겨야 되는데 왜 나는 다윗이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지게 되는 걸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 내가 당하는 모든 문제가 다 골리앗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겪게 됩니다. 경제 문제, 자녀 문제, 건강 문제, 취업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나지만 하나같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피할 수 없는 문제들이고 또 한편으로 반드시 넘어가야 할 문제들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골리앗과 반드시 싸워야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심부름했을 뿐이지 골리앗과 맞서 싸우는 것이 다윗의 의무는 아니었습니다.
형 엘리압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리고 싸우러 나가겠다고 했을 때 사울도 말렸습니다. 너는 적수가 못 돼. 이건 네 싸움이 아니야. 사울도 말렸습니다. 그리고 다윗도 처음부터 이 전쟁에 관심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다윗이 분노하게 된 동기는 전장에 나온 골리앗이 우연히 한 말을 듣고 난 이후였습니다. 십칠 장 이십육 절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이 말을 듣고 골리앗에 대해서 다윗의 마음속에 분기가 끓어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참을 수가 없었고 전쟁에 자발적으로 나가게 됩니다. 다윗의 전쟁은 영웅심이나 심지어 애국심에서 나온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분명히 다윗의 싸움의 명분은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본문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을 다 같이 다시 한번 찾아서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창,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다윗은 자기가 이 싸움에 빠질 수 없는 이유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존재하고 계시다는 걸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하는 것입니다. 이 싸움의 대의 명분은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듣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피해갈 수도 있었습니다. 아니, 원래부터 이 싸움은 다윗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발적으로 이 싸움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를 둘러싼 환경을 골리앗으로 생각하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환경에 맞서 싸워서 이겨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대부분 나를 위해서입니다. 환경에 굴복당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이기기 위해서 골리앗과 같은 큰 문제들과 맞서 싸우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때문이 아니었습니까?
우리가 골리앗과 맞서 싸우는 이유가 내 개인적인 이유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싸울 때 비로소 내가 다윗이 되고 적은 골리앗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람을 골리앗으로 생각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 가운데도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나를 힘들게 하는 우리 과장님, 우리 부장님, 우리 사장님, 골리앗과 같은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것은 오해라는 것입니다. 아내가 남편을 골리앗으로 생각하거나 또는 자녀가 부모를 골리앗으로 생각하고 또는 거꾸로 부모가 자녀들을 골리앗으로 생각하고 내가 싸워서 반드시 이겨야 할 대상으로 생각한다면 이것은 적용을 완전히 잘못하는 것입니다. 오해입니다. 사람은 싸움과 경쟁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과 용서의 대상입니다. 골리앗을 향해 던져야 할 짱돌을 아군에게 던지고 있으면 나는 어떤 사람이 돼요? 내가 다윗이라도 아주 정신 나간 다윗이 되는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돌멩이를 골리앗에게 던져야지. 가족에게, 이웃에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 짱돌 던지고 있으면 이거는 아주 이상한 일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우리가 그런 짓들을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골리앗을 향해서가 아니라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들을 향해서 돌팔매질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혈과 육, 피와 살을 가진 사람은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악한 마귀 사탄입니다. 사탄이 어디에 있을까요? 가장 먼저 사탄이 역사하는 곳, 바로 내 마음 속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일컬어서 손가락질 하시면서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사탄이 가장 먼저 역사하는 곳은 내 마음 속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싸워야 할 골리앗은 첫째로 내 속에 있습니다. 내 속에 분노, 원망, 미움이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내가 맞서 싸워야 할 골리앗입니다. 우리의 두 번째 오해는 내가 다윗이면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럴까요? 이 세상에 엄청나게 많은 다윗들이 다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 다윗들이 다 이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실력 있는 다윗만이 승리합니다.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기 전에 사자와 곰과 싸워 이긴 경험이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일 대일로 맞붙었을 때도 골리앗의 창이 날아오기 전에 다윗의 물맷돌이 먼저 날아갔습니다. 예전에, 요즘은 잘 안 하지만 서부 영화 보면 일 대일로 결투하지 않습니까? 서로를 노려보다가 영 점 일 초라도 권총을 먼저 뽑는 사람이 이기는 것입니다. 누가 먼저 총을 뽑느냐, 이거는 승리의 관건이죠. 다윗은 그 순발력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날아간 돌은 정확하게 다윗의, 골리앗의 머리에 명중했습니다. 만약에 실패했더라면 어떻게 할까요? 두 번째 돌을 또 던지면 되겠지요. 만약에 두 번째도 안 맞으면 세 번째 돌 던지면 되겠지요. 그렇게 네 개, 다섯 개, 다윗이 준비한 다섯 개의 돌을 다 던질 수 있었을까요? 제 생각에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습관적으로 평소에 하던 대로 다섯 개의 돌을 준비했겠지만 다윗이 실제로 던질 수 있는 돌은 오직 한 개였습니다. 만약에 그 하나에 실패하면 그 다음 순간은 골리앗의 창이 날아와 다윗의 심장을 꿰뚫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은 순발력뿐만 아니라 정확성도 겸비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실력입니다. 날아간 돌은 노투구를 뚫고 골리앗의 이마에 박혔습니다. 그만큼 힘있게 던진 것입니다. 물맷돌은 주먹만한 또는 두 주먹 크기의 돌멩이를 긴 줄에 매어서 빙빙 돌리다가 어느 한순간에 놓아서 엄청난 속도로 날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고대 전쟁에서 실제로 무기로 사용되었습니다. 사사기 이십 장에 보면 베냐민 지파가 이 물매를 무기로 사용했다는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이 사자와 곰과 싸웠다고 했는데, 아니 아무리 용맹해도 그렇지 어떻게 사자와 곰과 싸울 수 있을까? 저는 이 부분이 참 궁금해서 의아했어요. 이게 정말 있을 수 있는 일일까? 그런데 골리앗과의 싸움을 보면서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물매를 던져서 치명타를 입혀야 됩니다. 그 돌 맞으면 죽거나 죽지 않으면 적어도 중상입니다. 중상을 입고 힘을 못 쓰는 짐승을 따라가서 맞서 싸우면 승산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원거리 사격, 근거리 육박전, 짐승에게 사용했던 그 방법 그대로 골리앗과 맞서 싸우는 것입니다. 다만 골리앗에 가서는 몽둥이를 사용하지 않고 그의 칼로 목을 베었다는 것이 짐승의 싸움과 차이일 뿐입니다.
한마디로 다윗은 엄청난 실력을 갖춘 용사였다는 것입니다. 그냥 평범한 목동이 아닙니다. 풀피리 불고 그냥 들판에 벌렁 누워서 흰 구름 지나가는 거 구경하고 그런 목동이 아닙니다. 다윗은 실전을 통해서 이미 충분한 실력이 갖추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비록 소년이었지만 아무런 준비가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믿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갔는데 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아무런 실력이 없었더라면 정말 골리앗 앞에 나갈 수 있었을까요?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이라는 명목하에, 미명하에 목숨을 건 도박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운동선수가 신앙만 좋으면 금메달을 딸 수 있을까요? 학생이 열심히 기도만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요? 군인이 훈련을 게을리하고 큐티만 열심히 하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물론 믿음이 중요합니다. 믿음이 중요하기는 하지만 믿음이 있다고 해서 내가 인간적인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만 좋고 실력이 없는 의사에게 여러분들이 몸을 맡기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니, 사람을 수술을 해야 되는데 옆에다 교과서 펴놓고 음, 어떻게 해야 되더라? 그런 의사에게 여러분이 몸을 맡기실 수 있겠어요? 학생은 공부해야 됩니다. 운동선수는 연습해야 됩니다. 군인은 훈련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다윗의 신앙이 훌륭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동시에 실력도 갖추고 있는 신앙인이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십칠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을 한번 성경에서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이것이 다윗이 사울에게 한 말입니다. 자기의 프로필을 이야기합니다. 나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골리앗과 싸워 이길 만한 자격이 있습니다. 다윗이 그 얘기를 했죠. 우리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내가 다윗이다 라고 적용을 하지만 과연 다윗과 같은 그런 실력이 있을까요? 다윗과 같은 그런 성실함과 책임감이 내게도 있는지 자문해 보아야 됩니다. 다윗은 아버지의 양떼를 돌보면서 자기의 목숨을 걸었습니다. 새끼 양 한 마리도 결코 소홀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돌봤던 아버지의 양떼 중에서 아버지 돌아가시면 그 중에 몇 마리나 자기 것이 될까요? 아버지는 사무엘이 제사 지낸다고 아들들 모으라고 했을 때 다윗만 쏙 빼놓았던 아버지였습니다. 큰형은 기껏해서 도시락 배달해 주었더니 전쟁 구경하러 왔다고 호통이나 치던 그런 형이었습니다. 그래도 다윗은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목숨을 걸 수 있을까요? 내 앞가림만 하기에도 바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에서는 성경에서는 다윗이 이기지만 현실에서는 수도 없이 많은 다윗들이 골리앗 앞에 굴복하거나 좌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실력을 갖춘 다윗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전쟁은 다윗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 있는 전쟁이었습니다. 이 전쟁을 계기로 다윗은 일약 영웅이 됩니다. 전에는 양치기 소년이었지만 이제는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군인의 삶을 살게 됩니다. 모두의 무관심 속에서 모두의 영웅이 됩니다. 그의 숙소는 들판이었지만 이제는 왕궁으로 바뀌게 됩니다. 공주와 결혼하게 됩니다. 왕자와 친구로 사귀게 됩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침으로 다윗의 인생은 완전히 뒤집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전환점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목동 다윗이 인생을 뒤집어 엎을 수 있는 인생 역전의 찬스를 골리앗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다윗을 들어 세우기 위해서 골리앗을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골리앗은 다윗의 인생에 우연히 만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한 준비 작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도저히 상대할 수 없는 어떤 강적들을 만나게 됩니다. 골리앗은 물론 내 속에도 있지만 내 밖에도 있습니다. 사방팔방에 널려 있는 것이 다 골리앗들입니다. 도저히 내 힘으로 넘어갈 수 없는 어떤 문제에 맞닥뜨릴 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찬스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는 위기가 될 수 있는 상황도 준비된 사람에게는 찬스가 됩니다. 물론 다윗이 이 일을 계기로 해서 사울의 주목을 받게 되고 숱한 고난도 겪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도 역시 다윗을 왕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준비 작업이었던 것입니다. 내 인생에 우연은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 싸움은 우리가 보기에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지만 그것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두 장수의 싸움이고 두 군대의 싸움이고 두 나라의 싸움이고 더 나아가서 이것은 신들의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여러분들은 대충 얼핏 읽으셨는데 오늘 본문에서 골리앗이라는 이름이 나오던가요? 골리앗이라는 이름은 오늘 본문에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저 앞에 두 번 나왔을 뿐입니다. 본문에는 단지 블레셋 사람이라고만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기를 원하셨던 블레셋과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대표 장수와 이방 나라의 대표 장수가 서로 싸우는 것입니다. 골리앗은 다윗을 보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했습니다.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므로 골리앗 뒤에는 이방의 신들이 있고 다윗의 뒤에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계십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화면에는 두 사람이 보일 뿐이지만 그 뒤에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마귀와 하나님의 전쟁을 의미합니다. 다윗도 그렇게 보았습니다. 이 전쟁을 단순히 나라 간의 영토 분쟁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방 국가와 하나님 나라의 전쟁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 싸움을 영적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냥 영화 보듯이 이걸 눈에 보이는 대로만 보면 그 뒷이야기가 안 보입니다. 영적으로 보시면 뭐가 보일까요? 우리는 이 싸움을 알기 전에 다윗이 누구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묘사하는 부분에서 상당 부분 다윗과 연관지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누가복음 일 장에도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누가복음 이 장에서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요한계시록에 가서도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예수님 시대에 많은 병자들이 예수님을 부르면서 뭐라고 불렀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다윗의 자손이기도 했지만 거꾸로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영적으로 예수님과 마귀와의 싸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목동이었는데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에 관한 최초의 예언, 흔히 원시복음이라고 알려진 그 예언이 어디에 있는지 아시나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뱀에게 하신 말씀이십니다. 아담이 범죄하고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다윗의 물맷돌은 골리앗의 이마에 박혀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장면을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다윗의 승리가 개인적인 승리로 끝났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면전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은 온 이스라엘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옛날 전쟁의 모습을 보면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양 군대에서 대표 장수들이 나와서 일대일로 싸웁니다. 그 장수들은 온 군대를 대표하는 장수들입니다. 그들의 승리는 곧 군대의 승리고 그들의 패배는 곧 군대의 패배를 의미하였습니다. 나는 맞서 싸울 능력이 없고 자신도 없고 힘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장수가 저 천하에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을 것 같은 골리앗을 나를 대신해서 무너뜨린다는 것입니다. 찬송가에 그 대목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장수 누구뇨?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뇨? 나를 대신해서 싸우는 어떤 장수가 있는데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와의 전쟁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끝낸 전쟁입니다. 다윗이 이겼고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끝내버린 전쟁입니다. 내가 이기느냐 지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보다 더 중요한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이 전쟁은 이미 끝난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싸우는 것은 전쟁이 아니라 지역적인 전투에 불과합니다. 전쟁과 전투의 차이를 아시지요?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 중요한가요? 전투에서 이기는 것이 중요한가요? 잘 모르시겠어요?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쟁에서 이기면 전투에서 좀 패해도 상관없습니다. 결국은 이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한 군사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전투가 아니라 바로 전쟁입니다.
전투에서 아무리 이겨도 전쟁에서 지면 그건 지는 겁니다. 반대로 전투에서 졌다 하더라도 전쟁에서 이기면 이긴 것입니다. 전쟁의 승리는 최후의 승리를 의미합니다. 찬송가에 또 가사에 있지 않습니까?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따라가리. 나는 능력이 없지만 이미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싸워야 할까요? 다윗의 싸움을 본받아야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듯이 우리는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가야 됩니다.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미 승리한 전쟁, 우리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